좀 멈춰봐. 야, 이거 기름도 없고.
아, 저 앞에 차 있어, 앞에 차 있어, 앞에 차 있어, 앞에 차 있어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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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니 페카도에 앞에 페카도에 가면 안 돼.
앞에 오토바이도 있다. 아, 근데 이거 너무 기름도 없고, 그것도,
아, 나 기름 많은데.
그니까 멈춰보라고. 아, 그냥 가, 생각.
그냥 페카도 붙어. 그냥 페카도 붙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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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, 병신, 카고팔 챙길 생각했으면서 총알 챙길 생각을 안 했어.
붙으라고? 아,
아, 병신.
아, 아, 병신. 그냥 가자, 그냥 가자.
그냥 가자고?
그냥 가자, 그냥, 그냥 가자. 어차피 페카도,
우와!
오야 씨발 미친.
미친 소리 나. 진짜 미쳤네, 소리.
근데 페카도 사람 안 돌아. 총도 안 쏘네.
원래 이거 지금 메타가 이런 데 털지 안
그 짤파밍 메타임.
아,
터는 게 정답인 그런 시대.
저기 생각 뭘까? 언덕 생각?
어, 언덕 먹자. 여기 언덕 먹자. 여기 언덕 먹자.
아, 1평집 다 들어가 보고 싶네요, 지금.
그러니까 1평집 다 들어가 보고 싶어.
어, 난 자기장 속에서도, 어, 야, 여기 차 있음.
아씨.
여기 차 있음. 야, 이 집 차 있음.
저거, 아, 털린 곳이다.
어, 차 있음. 저기 안에 사람 있을 거야.
스폰인 줄 알았네.
쏠까? 제 안에 사람 있을 텐데. 사실. 어?
이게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고.
그러니까.
올라가자. 일단 올라가자.
아, 맞아. 7탄.
아, 여기 집 앞에 사람 있거든? 여기 얘 쏘죠? 사람이?
어,
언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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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. 어디 언덕이야?
어디 쏘는 지금?
뒤쪽 210, 210, 215.
230 SW. 언덕.
215 SW
언덕, 언덕, 언덕. 야, 그냥 차 타고 가자, 차 타고 가자.
가자고 그냥?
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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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잠깐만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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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. 아, 아.
집에서 쏴주는데?
비질이네, 비질.
<laughs> 너무 조용하고.
비질 마스크 꼈네.
나 비질 마스크
우리 여기 언덕 쪽으로 올라갑시다. 여기 집이나
일단 원안으로 들어가자. 원안, 원안, 원안.
어
원.
자꾸 도발하네. 화나네. 우리 팀 쏠 뻔했어.
너무 조용하고. 이 언덕 올라가 있다.
그러니까 막 쏘는데?
근데 이번에는 그렇게까지 보고 쏘는 소리가 안 들렸어.
우리가 멀어서 못 들은 걸 수도 있어.
아니야, 거의 존나 잘 들려.
아, 못 올라가나?
밀어! <laughs>
<laughs> 야, 뒤에서 내려서 밀어 씨발.
내려서 밀어! <laughs>
비비면 올라가죠.
비비면 올라갈 수 있어.
아, 비비면 올라가. 아, 잠깐만, 이게 혹시, 야, 근데 기름이 없다.
나 아직 기름 한 5칸 있어.
일단 이걸로 원안까지 들어가겠다.
나 가지고 갈 수 있어. 우리 목적지는 초록인 거 아시죠?
<laughs> 카고팔 없.
카우파가 없구나. 총알이 내가 좀, 나 40발 있네.
총알이
한 60발
나 카구팔 30발 있어.
나 어차피 다 배율이 없어서
7탄? 나도 레드
나 그 보정기인데 앵글이 있으신 분, 나 M4 앵글 존나 좋아하는.
나 수손이.
나도 수소.
지금 어우 씨, 못 쏠겠네.
여기 뭔가 이상한데? 아, 다행이다.
다행이.
앞에 1평집.
아이씨, 확인하지 말고 그냥 봅시다.
한번 보자. 여기 탄 상태에서 한번 쓱 하고 어서오세요.
여기서 보이는데? 저,
어, 앞에도 있네.
왼쪽에 보급 바로 10에 보급 보임? 바로 뒤에.
10, 10, 10.
어,
10에 보급 갈까?
아, 저거.
보급 붙었다. 한번 가보자.
어디서?
저 보급 상자 있잖아. 지금 우리 방향 30.
아,
있어.
있어?
AR 소음기랑 사이가.
뭔데?
사이가?
<laughs>
AR 소음기? 아?
AR 소음기하고 사이가.
아,
보급템이 아닌 것 같은데.
뭐, 아니잖아.
Interesting.
그때 왜 AR 소음기를?
뭔가 사이가에 AR 소음,
와, 나랑 비슷한 친구인가?
맞아. 어우, 좀 놀 줄 아는 놈인가? 아무튼 감사합니다. AR 소음기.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노란맛 보급 두 번 불러서 에미 사고
나 뒤에서 졸랐어.
하나 이상 뜨면은 진짜 족박인 거 아니? 차 지나다니면 다 되는 거잖아.
씨발, 나 차 터질라 한다. 나 그냥 내렸음.
우리 이것도 기름 없거든?
N 방향쯤, N 방향쯤.
아, 나 배율이 없어서. 레다심. 우리 올라오세요. 올라오세요.
어,
저기서 flare gun 나오잖아. 거기 어그로 끌,
<clears throat> 제발 flare gun에 신경.
여기서 필요 없어.
N 방향쯤에 쐈으면. 어우, 씨발, 나 차 터진 줄 알았네, 씨발. 나, 씨, 앞에는 멀쩡히 갔는데 왜 난 씨발 개 때리고 지랄이냐? 어이가 없네.
아,
없지?
뭐 있긴 했는데 가방이었어.
빨리 올라와서.
아이,
아, 나한테 7탄 가져가서.
아, 나 카브카 총알 없지.
앞에 A 평집 하나만 확인해볼래. 뭐야, 차 소리 졸라 무서워. 드링크 개꿀.
저거,
앵글 개꿀.
저거, 빨리 올라오세요.
파츠 다 모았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일단 내가 뒤 봐줌.
어,
에미사. 사진기, 사진기.
사진기.
사진기 소리 봐라.
아따, 차 소리 좀 많이. AR 소음기 가지실 분. AR 소음기 된다. AR 보정기, 보정기.
어딘지, 어딘지 찾았거든? 어딘지 찾았는데 우리 위험해, 여기 있으면은.
소리 들림.
아, 그래?
어, 305방향.
그럼 일단 집 쪽으로 빠져야 돼.
어, N 방향 쏜다, N 방향.
305 방향이래.
응.
355에 있어, 355.
여기 괜찮은데, 여기 괜찮은데. 집 쪽에서도 안 보임.
아, 근데 원 바뀜, 원 바뀜.
아, 그러네.
응. 우리 그냥,
AR 보정기 가지실 분?
병신. 병신, 존나 못 맞춘다. 장애인인가?
우리 가야 됨, 30초.
어, 씨발.
파밍은 안 돼 있네.
병신이라 하니까 바로 그냥 에미사 꽂아버려.
드링크 뭐 챙길 거 있으면 챙길 거면 후딱 가져갑시다.
여기 입구 캐고.
NW 방향에 하나 있는데 한 400, 500, 아니, 한 700m 앞에 있어.
아, 제발 펜탄 하나 더 나오면
나 드링크 4개 있어.
좋겠다. 나 하나도 없거든?
나 드링크 2, 2, 1.
일로 와봐.
어, 가자, 가자. 원하는 일단 가자.
아, 맞아. 원으로 가자 했다. <clears throat>
원 온다. 와, 그랜드 캐니언인가? 와, 여기 경치 개 좋다. 일로 와보세요, 님들.
여기 진짜 그랜드 캐니언 비슷함.
여기 보세요. 경치 개 좋음.
아,
리얼리?
어.
오우야. 그래도 와이드랜드보다 안 돼.
루비 어디감?
와이드랜드가 갑임. 이야.
아, 원 왜 이렇게 안 좋아?
아, 그래도 우리 위쪽임. 좋게 생각합시다. 고지대임.
근데 우리 이걸 잘 안 내려가면 나처럼 데미지입니다.
빨리 내려가자.
앞에 보급 있네? 차가.
앞에 차도 있네?
어, 차하고 보급. 저 딱 봐도 저기 집 안에 있겠네.
아, 씨발, 낙댐. 어, 100% 있음.
응.
아, 근데 이번 자기장 졸라 아픈데, 이제. 3, 2, 1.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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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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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진통제 일단 빨고.
붕대도
나이드 좀.
붕대 있음?
근데 나 7개.
붕대 없음.
근데 나 구상도 한 개라서 이거 붕대 아꼈어야 돼.
뭐 빨.
야, 우리 또 가야 돼.
야, 에바다.
빨리, 빨리. 빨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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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아이, 씨발, 좀만 기다려봐.
난 풀도핑 해야겠다.
아, 나도 이게.
아, 근데 차도 있, 저것도 있네. 아, 그럼 털린 거구나.
아, 털린 거야, 이거. 풀도핑하고 가자, 바로.
차 두 대네? 어? 시체 있다.
오방향의 보급.
잠깐만, 시체 있어. 이거 좀 보고 가자. 어, 구상 있다.
어, 그러네?
어?
챙겨, 챙겨, 챙겨.
잠깐만.
내가 챙길 거 다 챙겨.
왜?
8배율 있어. 구상,
배율 더 남?
붕대 15개. 아니, 얘 배율 이게 하나 다야.
우리 위에서 싸운다.
아, 새끼.
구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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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상.
새끼 주면 안 돼.
구상, 나 3개 있어. 일로 와. 하나씩, 하나.
하나씩. 알겠어? 가자, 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
아, 먹어서 먹어.
어떻게 올라가? 어떻게, 뭐, 여기 못 올라가. 돌아, 돌아, 돌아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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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<laughs>
어, 여기도 구상인데?
어, 그러네.
하나씩,
구상 3개.
여기 세 개 있어.
하나씩, 하나씩 가져가자. 하나씩 가져가자.
일단 가져와.
일단 가자, 일단 가자.
가져가, 가져가, 가져가.
우리 왼쪽에서 총소리 났어.
죽어, 죽어.
왼쪽에서, 왼쪽 언덕.
어, 오른쪽에서도 남.
잠깐만. 나 방금 뒤에서 사람 본 거 같은데.
앞에서 애답 소리 남. 애답인가?
잠깐만, 앞으로 가고 있어?
아, 난 다 좋은데 배율만 있으면 좋겠다.
나 8배율 있음. 8배율밖에 없어.
아, 그러니까 남는 게 아니잖아.
응.
난 레다 앞에 또 보고.
저기 언덕 위에 있다. 75 언덕 위에.
네.
75 언덕 위에 다운 하나야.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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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근데 뭔데?
쏘지 말자, 쏘지 말자, 쏘지 말자. 우리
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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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.
저 그 비닐봉지요.
위치 발각됨.
이거,
이미 한 발을 쏴버린.
이제 일반 쓰레기 버리래요.
여기 언덕 뒤에 숨어 있어. 여기 언덕 좋다, 여기 언덕.
저 저희 비닐봉지 모으잖아요.
어, 좋다, 좋다.
여기 언덕.
예.
비닐봉지 재활용이 안 되고 일반 쓰레기에 버려.
아, 비닐봉지 그 모아서 우리 비닐봉지 그 하나 비닐봉지
예.
위에서 M
어, 우리 위 에미사.
관광지에
지금 없앴어요.
근데 이거 원 이상하게
네.
종량제.
네.
쓴 거 알지? 니 전력 못 올라가.
이거 MK야.
네, 일반 쓰레기에다가.
이거 MK야.
그로자야, 그로자.
이거 MK14야.
어그 그로자?
이 모르겠어요. 지금
우리 4명 남은 4명.
여기 전부
그러네.
언덕 위에 좀 있네.
다 같은
아, 바로 앞에.
언덕이 딱자, 언덕이 딱자.
이제 종량제에다 그냥 넣어서 버리라고.
언덕, 언덕 바로 위에.
어, 바로 위에 보인다.
보이지, 보이지, 보이지.
저 새끼만 닦으면.
바로 위에 있어, 에따바. 에따바 바로 위에 있어. 나이스.
킬!
오케이.
나이스! 아, 근데, 자기장. 아, 아니구나. 자기장 아니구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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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가보겠습니다.
우리 반대편 원, 반대편 봐야 돼. 반대편 나무.
얘들아, 내가 최고 성공했어. 15배율, 씨발.
어, 4배율이다, 4배율.
15배율 에반데. 15배율 에반데. 얘 뭐 있음? 나,
배율 소음기 버리고.
예, 예, 예. 도핑, 도핑제.
보급무기 있으면 보급무기 좀.
없음. 아, 있나? 몰라?
야, 수류탄 챙겨, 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.
에미사 있을 건데?
수류탄이 많이 챙겨놨어, 나는. 어, 얘 고급
마지막이야. 수류탄 챙겨.
에미사 있을 건데 에미사가 없어?
얘 flare gun 있네? MK 있어, 있어. 빨리, 빨리, 원안으로, 원안으로.
얘 MK야?
어. 님들 원안으로 들어가야 돼.
어어어.
MK는 에반 거 같고요.
여보세요?
MK가
아이.
한번 둘러보면서 가자.
병신이네.
아, 나 둘러보면서 다니지.
여기 반대편 언덕이 있었거든. 애들. 네, 우리 마지막 한 명이 last one임, last one.
일단 내가 탭펜을 샀거든?
갑분싸만 안 당하면 돼.
맞지?
내가
Last one, last one.
기다려봐.
펜을 쏟다.
사람 찾아줄게.
Last one. 막 우리 뒤 쫓아오고 있는 거 아니, 막?
아까 그 내가 뒤에서 본 그림자가 설마 아, 아닌데?
어머, 이게 뭐야? 그림자였네.
설마.
일단 여기서 안 보임. 뛰지?
아마 있다면은 저거 그 밀통밭 저거 건물에 뒤에 있거나 아니면 이 언덕 아래인데.
그러니까.
어, 이거. 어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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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앞에, 85방, 바로 앞에 있어.
답이다, 답이다.
바로 앞에 있어.
아, 보인다.
아나, 왜?
아, 안 되지, 씨발놈아.
나이스.
오씨, 큰일 날 뻔했네.
이렇게 또 치킨을 먹네.